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콜라보 스테이지인데 콜라보 스테이지에서 랜서 스테이지만 제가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그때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그날을 넘기는 바람에 제가 랜서만 못 찍었는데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오늘이 마지막 열리는 날인데 랜서에서 48분 남았네요. 이것도 지금 까먹고 있었습니다. 제 몸이 안 좋아서 제가 까먹고 있었는데 우리 이동요새 석공양도리님하고 주전자님께서 이걸 좀 하라고 직접적으로 알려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거는 좀 시간이 애매해서 오후 지금 3시인데 이제 4시에 끝나요. 오후 4시에 끝나는데 제 방송 생방송 시간이랑 맞지 않아서 요 영상은 개인 녹화로 들어가도록 하고요. 뭐 이건 미리 깨기는 깼었습니다. 왜냐면 통조림 모아야 돼가지고 미리 깨기는 깼었는데 어쨌든 요거 삼성으로 가가지고 삼성만 플레이하는 걸로 삼성만 플레이로 간단하게 플레이를 하고 그다음에 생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요 레어 티켓 지금 한 장 모아놨거든요. 요거 내일 이제 11일 오전 11시면 이 뽑기도 끝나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한 장, 두 장 모으려고 그랬는데 제가 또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모르고 좀 시간 넘겨가지고 두 장까지 모으려고 그랬는데 그건 안 되고요. 한 장만 라스트로 깔끔하게 이제 페이트 콜라보는 이 영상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거. 물론 3단 진화들이 남은 캐릭터 리뷰 같은 건 있겠지만 어쨌든 그 콜라보 내에 있는 스테이지라든지 뽑기 이런 중요한 굵직굵직한 것들은 오늘 영상으로 마무리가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격투 랜서 습격 삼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의 습격자 초급, 여기서 뭐가 나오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렇다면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러면은 우리 콜라보 캐릭터 우르르 보내가지고 클리어해보도록 합시다. 길가메시 사쿠라 아처 I'm your sword bone. 저 콜라보 캐릭터를 싹 싹 내보내주고, 그다음에 자 여기 가서 이제 3고기 정도로 들어가지고 여기서 석공양도리를 가져가주도록 하지요. 석공양도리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여기 뭐가 나오더라? 뭐 고기 방패 하나 더 넣든지 뭘 애를 하나 더 넣고 싶은데 강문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랜서기 때문에 랜서에 천사가 나오나? 뭐가 나오지? 아, 이게 생방송이면 이게 바로바로 이제 우리 생방 시청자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알려주셔서 참 좋은데 말이야. 참 좋은데 어떻게 말할 수가 없네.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찾는 시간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죄송합니다. 생방송이었으면 이런 일이 없는데 제가 지금 개인 녹화로 하다 보니까 좀 요렇게 좀 delay가 좀 거시기 저시기 짜짜짜 되네요. 요거 곤방 차도록 하겠습니다. 곤방 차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제가 그때 그 일본 가려고 했다가 좀 안 좋게 되고 공황장애까지 얻어와가지고 아주 그냥 조금 거시기 된 그 상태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졌고요. 이제 조금만 더 몸조리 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모습, 생방송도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살펴봤더니요, 검은적이군요. 감히 나에게 검은적을 이야기했느냐. 이거 석공령들의 말씀 깰 것 같은데 굳이 또 뭘 가져갈 필요가 있나? 제가 검은적 또 뭐가 있을까? 검은 거, 그 검은 거, 막 마땅히 또 검은 거시기가 별로 없네. 마땅 검샷. 그럼 뭐 가자. 백타마 가자. 아, 그럼 이 흑수를 넣을까? 강모 대신에 간지랑이 갑시다. 간지랑이 갑시다. <laughs> 우리 브라 시리즈들하고 프라자다냥, 아니, 브라 시리즈하고 다 꺼내가. 콜라보 캐릭터들과 제가 뽑은 콜라보 캐릭터들, 흑수 시리즈, 흑수하고 우리 블루 아이즈들 데리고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 저는 뭐 욕심 안 내겠습니다. 이 정도면 뭐 무과금으로 잘 나온 거지요. 그죠? 무과금으로 요 정도 흑수, 백타마에 콜라보 캐릭터 4개, 그것도 2, 3, 4등이라며. 2, 3, 4등 다 뽑았다고. 우리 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정도면 잘 나왔다고 인정해 주셨어요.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너무 욕심내면 그것도 욕심쟁이야. 난 욕심쟁이야. 욕심쟁이기 때문에 너무 또 거시기하다. 또 우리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서 그 제주도에 사시는 겨터라이님이라고 있어요. 겨터리가 있는데 그 친구 돈 꽤 썼더라고요. 그 친구 돈 꽤 썼는데 <laughs> 세이버가 안 떠가지고 좌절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자괴감 들지 않도록 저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욕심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상에서 격자 고난도 출발한다냐? 랜서 내 이놈. 자, 랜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랜서도 저도 갖고 있기 때문에 미러전 한번 갈까요? 랜서 미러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서시. 잠깐만. 석공녀들이 먼저 보내서 돈 좀 축적하고 축적축적해. 랜서 미러전 갑니다. 누가 진정한 서번트인지. 어우씨, 잠깐만. 어우씨, 잠깐만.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누가 진정한 서번트인지 우열을 가려보자고. 옥땅으로 따라와. 옥땅으로 따다와. 옥땅으로 따다와, 씨. 말죽거리 옥상 타. 말죽거리 랜서 타. 가봅시다. 자, 랜서 출발. 가자. 미러전이야. 너도 고기방패를 내니 나도 고기방패를 내놓겠어. 나도 석공령들 정도로 내놓겠어. 너도 저기 뭐야. 너도 너의 최적의 부대를 내보내고 있으니 나도 석공령들 정도를 섞어주겠어. 나와 랜서. 누가 진정한 랜서인지 우열을 가려보자고. 와! 옥땅으로 따다와. 옥땅으로 따다와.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짠칭이들 다 내보내주고 지금 업그레이드 해도록 하죠. 오우, 미러전! 이거 썸네일 각이다. 이거 썸네일 써야겠다. 이거 썸네일 써야겠다. 미러전 샷. 아, 둘이 돌리는 거 좋았다. 둘이 같이 돌리는 거 좋았다. 돌려봐. 돌려봐. 랜서야, 돌려봐. 뭐하니? 아, 왜 우리 랜서는 느려요? 우리 랜서는 왜 느린 거죠? 똑같은 랜서 아닌가요? 쇼쇼쇼쇼쇼. 아, 우리 랜서는 아처 가자. 아처가 본때를 보여줘. 본때를 보여줘. 아, 저 이런 우리 랜서는 왜 약한 거야? 이럴 때 왜 하여튼 콜라보 할 때마다 이 기분 나빠. 아니요, 소드먼 파색. 어? 아니, 뭐야? 랜서한테도 맞아? 오, 파색. 뭐야? 야, 아, 가라 사쿠라. 사쿠라 가라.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무슨 개 낭패인가? 뭐 하는 짓인가? 나 이거 뭐 까불줬어. 사쿠라는 이길 수 없다. 사쿠라는 이길 수 없다. 파색! 그렇지, 사쿠라 잘한다. 쿠라쿠라 사쿠라. 그래. 사쿠라는 그래도 히트백은 안 되네. 좋아요. 야, 저 박사들 좀 어떻게 해봐. 아우, 잠깐만. 야, 여자를 찔러? 여자를 찌른다고? 가만두지 않겠어. 어우, 잠깐만. 아우, 씨, 너무 찌르는데? 랜서가 최강캐 아니야, 이거? 야! 아우! 아, 사쿠라 아직 안 죽었고. 역시 맷집녀답게 아직 죽지 않은 사쿠라. 하! 아! 야, 저 뭐냐? 왜? 아니, 무슨 랜서 하나 이렇게 쫄쫄매. 하! 그렇지. 후라이팬 띵띵땡땡 후라이팬. 언제까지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가만두지 마라. 사쿠라 너의 파워를 보여줘. 하! 역시 맷집. 역시 맷집 죽지 않아요. 이것이 우먼 파워. 이것이 엄마 파워다. 사쿠라 가자. 사쿠라 가자. 사쿠라샷! 사쿠라네? 사쿠라요? 그렇다면 길가메시. 야, 이씨. 다 나와야 되냐 이거. 석공량도로 다 잡겠다 이거. 아니, 이거 뭐 랜서가 최강캐입니까? 어떻게 된 거죠? 자, 길가메시! 가자. 길가메시! 아우 씨. 공업이다. 그래, 공업 가자. 공업. 공업 길가메시 공업 야야야야, 공속 왜 이렇게 느리니? 아. 다시 미러전 가자. <laughs> 다시 미러전 가자. 물론 여러분들 이거 지금 애들 다 10레벨이라서 그래요. 10레벨이라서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미러전 가자. 야야야, 이거 썸네일 각지 만들어봐. 야야, 같이 찔르라고. 같이 돌려. 같이 돌려 랜스야. 그렇지. 같이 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왜 너만 털리니? 너만 강냉이 털리니 왜?
어휴, 씨, 야이씨. 어휴, 씨, 짜증나. 얼티가 없네, 정말. 네, 썸네일각 나왔으니 미러전 여기서 그만두도록 하고요. 네, 최종 보스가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흑수가 제일 좋네요. 개인적으로 흑수가 제일 좋다. 가자. 흑수 가오. 가자. 흑수가 짱이야. 세이버 안 나왔어. 흑수가 짱이야. 아니, 그리고 아처가 랜서보다 사거리가 짧은 거 좀 에반데. 에반데 좀. 흑수야 가자. 어디서 자식 그냥. 와우! 역시 흑수 가오젯. 역시 흑수 가오다. 그냥 한 방에 끝내버린 클래스. 흑수가 짱이다. 나 혼자 산다. 흑수 씨앗. 흑수 아주 좋고요. 콜라보 캐릭터를 뽑아주면서 옥상의 습격자 고난도 랜서도 처분했습니다. 랜서도 처리하는 클래스 아주 좋았고요. 경험치 많이 줍니다. 경험치 부족하신 분들 여기서 노가다 뛰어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하나 얻지 못한 우리의 세이버를 한 장이라서 솔직히 한 장이라서 좀 뭐 거시기 한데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제 스테이지 뽑기 이제 마무리되는 페이트 콜라보는 이제 다시 열리지 않는 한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스테이지와 뽑기는 다 끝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세이버 뽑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제 양악하시겠네. 저는 있는 캐릭터 가지고 열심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아수라, 아수라, 세이버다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 세이버 그냥 나와주세요. 기회. 아우. 이쁜 주라가 나왔군요. 네. 이쁜 주라가 주렁주렁 열렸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녀석들도 얼른 빨리 처분해야 되는데 이 녀석들은 시간이 날 때 생방송에서 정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네, 저는 여기서 이제 페이트 콜라보는 여기서 마지막 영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또 좋은 콜라보가 열리길 기대하면서 이번 콜라보 너무 재밌었습니다. 다음 콜라보 또 기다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존버띠 존버 뺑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또 열심히 존버 하셔가지고 다음 또 대형 콜라보 열릴 때 꼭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반드시 이기겠다냥, 반드시 좋은 캐릭터를 뽑기를 약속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방 유방.